안녕하세요. IT 리뷰하는 북치입니다. 오늘은 삼성의 새로운 플래그십 폴더블 스마트폰 Z 폴드7의 출시에 맞춰서 같이 출시된 슈피겐의 액세서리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 리뷰는 슈피겐에서 도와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슈피겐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국내 브랜드이면서도 모바일 액세서리를 제조한 지 꽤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품질 자체도 괜찮기 때문에 해외 진출까지 해서 수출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예전부터 슈피겐 케이스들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슈피겐의 제품을 제공받아서 사용을 해보게 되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 먼저 살펴볼 케이스는 슈피겐의 에어스킨 맥핏입니다. 제가 갤럭시 폴드만 1, 2, 3 세 종류를 사용해봤거든요. 그러면서 슈피겐 케이스를 사용해봐서 알긴 하는데 에어스킨 시리즈가 꽤 많이 판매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삼성이 갤럭시 25 시리즈부터 Qi2 Ready를 지원하기 시작했죠. Qi2 Ready가 뭐냐면 일종의 무선 충전 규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동그란 링이 있는 케이스를 사용하게 되면 아이폰이 아닌 갤럭시에서도 제대로 된 맥세이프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맥세이프 충전기가 15W까지의 무선 충전 속도를 지원하는데 그 속도를 다 쓸 수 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실 수가 있겠어요. 아무래도 해외 수출까지 하는 글로벌 브랜드인 슈피겐인 만큼 quick start guide도 영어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폴드 시리즈나 플립 시리즈 같은 폴더블 스마트폰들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와 스마트폰이 체결이 되는 부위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사용해서 고정하는 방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부위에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통해서 접착력을 어느 정도 가져감으로써 케이스가 스마트폰에서 빠지지 않게 고정을 해준다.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젤리 케이스의 소재로 사용하는 TPU 소재가 섞이지 않은 폴리카보네이트로만 이루어진 구성인데, 보통 이런 맥세이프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스 자체가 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이 자석 부분이 돌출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슈피겐의 에어스킨 맥핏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 안쪽에 금형이 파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제대로 마감이 되어 있고 별도로 사용을 하면서 케이스 부분에 자석이 빠진다거나 튀어나온다거나 하는 부분이 없이 아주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하우징 쪽 말고 전면 디스플레이 쪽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테이프가 미리 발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의 힌지 쪽이 아무래도 너무 얇게 뽑히다 보니까 이런 테이프는 꼭 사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들어있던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케이스를 여러 번 탈부착하게 되면 이 스티커의 접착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추가를 해주는 형식으로, 교체를 해주는 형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테이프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벗겨주고 체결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체결을 해봤는데 후면 쪽 같은 경우에는 이 케이스와 스마트폰이 맞닿는 부분이 아무래도 많기 때문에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반면에 전면 디스플레이 쪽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힌지 접히는 쪽이 워낙 얇다 보니까 애초에 테이프를 붙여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긴 하지만 다른 쪽들도 테이프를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살짝살짝 들리는 게 있네요. 보통 폴드 시리즈는 케이스의 종류 자체가 다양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투명 케이스를 많이 사용하시는 경우가 꽤 있는데 슈피겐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확실히 케이스 짬바가 있다 보니까 마감 자체는 상당히 깔끔하게 예쁘게 잘 맞춰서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 폴드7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섬이 워낙에 많이 돌출되어 있다 보니까 이 부분 보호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깔끔하게 잘 보호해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슈피겐의 스마트폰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3D 사운드 터널이란 걸 지원했습니다. 사용자가 통화를 할 때 귀에 닿는 수화부 구조를 입체적으로 만들어서 보다 소리가 잘 들리도록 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싸구려 스마트폰 케이스들을 보게 되면 수화부 구조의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특정 각도에서 수화음이 들리지가 않아요. 슈피겐의 케이스들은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어떤 각도에서든 통화하시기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마감 같은 것도 정말 깔끔하게 하우징의 퀄리티를 그렇게 해치지 않는 미니멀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Qi2 Ready 인증까지 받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다양한 맥세이프 환경에서 깔끔하게 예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슈피겐의 에어핏 프로 맥핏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더 고급 라인업으로 만들어진 슈피겐의 에어핏 프로 맥핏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에어스킨 맥핏과 동일하게 quick start guide와 여분 테이프가 들어있고요. 지금 보시는 에어핏 프로 맥핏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갤럭시 폴드 7을 개통하자마자 지금까지 계속 사용해왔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살짝 사용 흔적이 있긴 합니다. 앞에서 보셨던 것과는 다르게 힌지 쪽에는 테이프가 붙어있지 않고 가장자리 쪽들에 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구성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이 에어핏 프로 맥핏의 가장 큰 특장점들이 후면 쪽에 다 몰려 있습니다. 외부는 슈피겐 로고만 음각으로 각인이 되어 있는 깔끔한 구조이지만 내부에는 이렇게 Qi2 Ready 인증 관련 프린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마감으로 케이스의 안쪽이 처리가 되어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케이스 안쪽에 마그네틱 링을 별도로 파서 넣고 스티커 같은 걸 발라서 마감을 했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아무래도 힌지를 보호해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할 건데 이 힌지를 보호해주는 부분이 별도의 스프링 처리 같은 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탄성이 있습니다. 텐션도 좋고 생각보다 상당히 튼튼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장시간 사용을 하더라도 그렇게까지 내구성에 큰 문제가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를 장착하면 딱 이런 모습인데 힌지 부분은 완벽하게 커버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투명 케이스 부분에서는 잘 안 보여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렇게 별도의 굴곡 처리 같은 게 상당히 잘 되어 있다고 할까요? 케이스 자체의 모양이 단순하게 만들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쉐입을 가지고 있다고 할까요? 보호력을 최대한 유지하려고 하면서도 두께 자체를 최대한 슬림하게 만들려고 노력한 걸로 보입니다. 스마트폰의 보호를 위해서 케이스가 튀어나올 부분은 다 튀어나오면서 들어갈 부분은 최대한 들어가 주는데, 이런 사이드 패널 같은 걸 사용할 때 거슬림이 없게 편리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머리를 상당히 영리하게 잘 쓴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투명 케이스인 에어스킨 맥핏에도 이런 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었거든요. 진짜 슈피겐이 확실히 짬바가 있다 보니까 설계 자체를 영리하게 잘 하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쉐입이 상당히 마음에 들게 잘 나왔습니다. 카메라 섬이나 LED 플래시 쪽의 설계도 당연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3D 사운드 터널 설계로 어떤 각도로든 스마트폰을 들고 통화를 하는 데 있어서 소리가 안 들린다거나 하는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힌지 보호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힌지를 보호하는 부분이 어떻게 동작을 하는가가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닫았을 때 상당히 매끄럽게 동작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별도로 자석으로 부착돼서 고정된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 스프링의 장력으로 고정되는 거긴 한데 며칠간 사용을 해보면서 불편한 점은 거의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힌지를 보호하는 면적 자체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얇게 나왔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구성 테스트도 무려 10만 회를 진행했다고 해요. 내구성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액세서리는 슈피겐의 듀얼 팝 맥핏입니다. 실리콘 소재로 된 그립톡 같은 건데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요물이더라고요. 구성품은 듀얼 팝 맥핏 본품 하나만 간단하게 들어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체결되는 쪽은 이렇게 보호 필름이 하나 붙어져 있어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실리콘 소재로 된 그립톡입니다. 실리콘 자체는 그렇게 싼 티가 나지 않는 꽤 고급 실리콘을 사용한 듯하고, 스마트폰에 부착되는 쪽은 별도의 non-slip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면서 밀린다거나 하는 부분은 없을 듯해 보입니다. 이렇게 맥세이프 링만 있으면 바로 부착이 가능한 형식으로 되어 있고, 생각보다 자력이 상당히 강하다고 할까요? 그리고 non-slip 처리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잡아당겨도 떨어지려고 하지도 않아요. 생각보다 상당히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자력 자체도 상당히 강한 편이고, 특히나 non-slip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막 흔들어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진짜 튼튼하게 잘 붙어 있네요. 보통 그립톡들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살짝 제껴주는 정도로도 제거가 가능한데 그것마저도 힘을 꽤 많이 써야 될 정도로 상당히 튼튼하게 부착이 된 형식이고, 이런 식으로 자석 소리만 들어도 정말 찰싹 세게 달라붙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오늘 보시는 듀얼팝 맥핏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도 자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추가로 붙여줄 수도 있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자력이 엄청나게 센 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흔들어도 크게 떨어지거나 하는 걱정 없이 튼튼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말 그대로 양면으로 맥세이프 자석이 내장되어 있고 양면으로 맥세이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석이 닿는 어느 곳에서나 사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운동할 때 헬스 기구에 붙여서 사용을 한다거나 외부에서 셀카를 찍을 때, 그리고 가정에서 요리를 할 때 냉장고에 부착을 한다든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Qi2 Ready라는 새로운 무선 충전 표준 규격 덕분에 갤럭시 시리즈에서도 제대로 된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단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자석이 있는 케이스라고 하더라도 전부 다 Qi2 Ready 기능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Qi2 Ready 인증을 받지 않은 일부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는 자석의 위치가 조금 삐딱하거나 하는 케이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케이스들이라도 당연히 사용은 가능합니다만 제대로 된 무선 충전이 되지 않거나 발열이 심하다거나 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Qi2 Ready 인증은 생각보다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슈피겐의 제품들은 Qi2 Ready를 지원하기 시작한 갤럭시 25 시리즈부터 지금 폴더블 시리즈들까지 현 시점으로 Qi2 인증을 받은 케이스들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만큼 믿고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가격은 다른 브랜드들 대비 조금 높은 감이 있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높은 퀄리티와 편안한 사용감으로 제대로 된 케이스를 사용하고 싶으시다고 하시면 슈피겐의 케이스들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